필립스 커피머신 리뷰, 필립스 바리스티나로 홈카페 마스터하기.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필립스 바리스티나 전자동 커피머신입니다. 이 제품 덕분에 매일 아침 카페 부럽지 않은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집에서 즐길 수 있어요. 원두를 직접 갈아 추출해주니 신선한 커피 맛이 정말 깊고 진하답니다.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딱! 공간 차지도 적고 관리도 쉬워서 스트레스 없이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필립스 바리스티나 밀크 프로더. 버튼 하나로 부드럽고 쫀쫀한 우유 거품을 만들어 보세요. 디자인과 컬러가 깔끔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딱이에요. 용량도 백이십 밀리리터라서 적당하고 조작이 전자동이라 아주 편리해요. 뜨거운 거품, 차가운 거품 모두 가능해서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답니다. 세척도 간편해서 위생적이고 성능은 기대 이상이에요. 가격은 조금 있지만 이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충분히 가치 있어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